여보, 아니 아까 말하다가 끊겼어. 이게 3분짜리 영상이어가지고. 그 용숙님 방에서 어느 분이 나한테 여보라고 그러지 않수? 나 얼굴도 모르는데. 아, 그래서 그냥 그래도 거기 방 분위기는 맞춰야 되겠고. 그래서 나도 여보, 니신지, 그러면서, 그렇게 댓글을 했잖아. 아, 이놈 마누라 아주 유튜브 하더니 막 정신이 어디로 나갔어. 아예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여보라니 그거를 응답하고 그러고 놀았단 말이야. 어 참. 아니 그럼 그런 데 가서 뭐 빼요? 빼긴 뭘 빼? 뺄 것도 없네. 그냥 그렇게 하고 노는 거지. 어? 인생 뭐 있어. 이제 눈 깜빡할 때 저 세상 갈 건데. 그냥 즐겁게 웃다가 하지. 안 그래? 저 하늘 좀 봐봐. 얼마나 예쁜가. 아유, 하늘을 쳐다보는 사람이나 저런 이쁜 걸 노리는 거야. 무엇이든지 해야지 되는 거요. 아이 뭐 알기나 알아. 아유 이놈의 영감탱이나 맨날 일밖에 몰라 그냥. 어? 아, 일을 잘해가지고 이렇게 올해는 그냥 논에 그냥 이게 뭐야 펴가 그냥 꼿꼿하게 아주 그냥, 응? 당신 성품 닮았어. 아주 잘 크고 있네요. 아유 정말 요런 거 일하는 거 보면 아주 그냥 이뻐요 이뻐. 어. 아 저기 저 누구야 그거. 저기 아주 꼿꼿하게 서 있는 저 몽구루 그 뭔 나무? 아 저 옥전 농부님. 아 이거 왜 이렇게 클로즈업이 안 되는 거야? 아우 저기는 빼곡하게 그걸 또 누가 농사를 잘 지었네. 응? 저 봐봐. 아, 잘 키웠죠? 그래서 어떻게 됐어? 마저 해봐. 이 참말로. 아, 뭘 어떻게 해요? 그 양반이 그렇게, 그 양반이 여잔지 남잔지 얼굴을 봤어. 뭘 어떻게. 아, 그래, 앞으로 또, 응. 그래, 그런 일이 있으면 나 장단 맞출 거요. 너무 재미있읍시다. <laughs> 재미있읍시다. <laughs> 아, 나, 하늘이 너무 이뻐서 반해버렸네. <laughs> 아우, 세상에나.